충청남도 보령시 문화마을길 178-58 상양관광농원으로 시작해가지고 관광농원 내에 야영장을 설치해서 허가를 받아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건으로 인한 어떤 그런 거리두기 문제라든지 모임을 자제하는 데 있어서 우리 보령에는 아직도 한 건도 코로나에 대한 그런 불미스러운 소식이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우리 보령을 찾아오고 저희 야영장도 찾아주셔서 제가 정성껏 모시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농원 같은 데서는 이제 그 인위적으로 캠핑장 내에다가 뭐 데크를 설치를 한다든지 그 인위적인 그런 것보다는 자연 그대로 아침에는 뻐꾸기도 울고 여러 가지 동물과의 그 친화적인 그런 장소라고 이렇게 보기 때문에 여기 오신 손님들도 마음 편안하게 자연이 뭔지, 농촌에 대한 어떤 이런 향수가 뭔지 이런 걸 느낄 수 있도록 전하고 있습니다. 캠핑은 우리가 가정집이라든지 이런 좁은 공간이라든지 떠나가지고 자연과 더불어서 내 마음을 한번 이렇게 풀어보고 또 그 다음에는 어제와 또는 내일을 연결해주는 오늘이거든요. 그 오늘에 대한 어떤 새로운 그 각오를 갖고 다음날 정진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캠핑이라는 거예요. 우리 집은 뒤쪽에는 230m 정도 되는 고지 봉황산이 있고, 그래서 제가 있는 이 봉황산 아래에 상양관광농원은 한 200년 정도 되는 그 소나무가 있어가지고 이 농장을 그대로 잘 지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나무라고 있습니다. 사랑나무라고 하는 건 연리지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그 사랑나무에 얽힌 재미있는 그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농장에 오셔서 그 연리지 나무와 함께 마음적으로 효도도 하고 또 내 마음에 있는 어떤 각오를 갖고 거기 가서 마음속으로 빌면은 이루어진다 하는 그런 전설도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가지고 연리지 나무가 뭔가를 갖다가 한 번 더 되새겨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Hold on to hope Don't let go. Don't give up. There's rest for your weary soul. And time to heal, yet still you fight with what you're told. And hold on to your scars and wounds and past of old. And I said, ooh, what would you do if you could lose all your burdens? Yeah. And I said, ooh, my words are few, but I love you. Those words, please hear them. Yeah. I can't be
빵에 찍어놨어.
our grace until we die.
내가 너무 하라 그랬지? 누르기만 하면 되는데.
And I said, ooh, what would you do if you could lose all your burdens? Yeah, all your burdens, all your burdens.